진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건데 바로 이거. 진짜 보물을 발견한 것 같은 느낌? 저는 진짜 이 하나로 삶의 질이 완전 수직 상승했습니다. 요즘 진짜 제 필수템, 없으면 불안한 아이템인데요. 스프레이입니다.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녹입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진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 중인, 이젠 저에겐 없으면 안 될 인생 아이템 7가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제가 정말 오랫동안 사용하고 있던 제품부터 최근에 제 삶의 질 상승템 리스트에 들어온 따끈따끈한 신상들까지 싹싹 끌어왔습니다. 진짜 여러분들께 제 꿀템 알려드릴 생각에 너무 신나는데요. 어떤 제품들일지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시작해볼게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이건데요. 이건 다들 아시는 다이소 커튼고리예요. 저는 이걸 어떻게 쓰고 있냐면 모자 정리하는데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건 진짜 제가 머리 써서 만들어낸 방법인데 여러분들께만 알려드릴게요. 보여드리면 짜잔! 이렇게 사용하는 거예요. 이 바지 걸이랑 이 커튼 고리만 있으면 만들 수 있는데 이렇게 바지 걸이 목에 커튼 고리를 걸고 이 구멍에 또 바지 걸이를 걸어서 연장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진짜 무한대로 모자가 늘어날 때마다 만들면 되니까 모자 살 때마다 보관할 걱정 안 해도 되고 방법도 너무 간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해서 양쪽에 모자를 찝어서 보관하는데 부피도 진짜 적게 차지하고 꺼내기도 너무 쉬워서 저는 진짜 이 커튼고리 하나로 삶의 질이 완전 수직 상승했습니다. 캡모자가 보관할 때마다 정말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저는 눈에 보여야지 쓰게 되는데 꺼내놓으면 금세 지저분하게 섞여버리고 깔끔하게 유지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 그렇다고 하나하나 진열하기에는 모자가 또 너무 많아서 공간 차지도 많이 하고요. 처음엔 이런 고리형 옷걸이에 다 모아서 걸어놨는데 이렇게 하니까 가장 뒤에 걸린 모자는 꺼내기가 힘들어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찾은 제품이 이런 벨트형 모자걸이였는데 개수가 딱 정해져 있다 보니까 모자가 더 늘어나면 또 정리가 안 될 것 같아서 머리를 쓰다가 제가 찾아낸 방법이에요. 얼마 전에 친구도 모자 정리 답이 없다길래 이 방법 알려줬더니 저보고 천재 아니냐고 <laughs> 칭찬도 받았습니다. 여러분도 모자 정리 정말 답이 없으셨다면 이 방법 너무 간단하니까 한번 시도해보세요. 그리고 양쪽에 모자를 걸어두니까 하나 꺼내면 기울어질 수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렇게 하나를 뺐을 때 이거를 가운데로 이렇게 옮겨놔주면 한쪽으로 쏠리지 않아요. 이것도 굉장히 꿀팁입니다.
그 다음은 바로 이 고무장갑인데요. 제가 이케아 고무장갑, 다이소 고무장갑, 무인양품 고무장갑까지 사용해본 고무장갑 종류만 거짓말 안 하고 6, 7가지는 되는 것 같은데 쓸만하다가도 꼭 한 가지씩 마음에 안 드는 점들이 있었거든요. 마음에 드는 고무장갑 찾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고무장갑 살 때 이것저것 따져야 하는 게 많은데요. 그릇을 잡을 때 미끄러지지 않고 잘 잡아줄 수 있어야 하고, 가장 중요한 거 내구성 너무 중요하고, 그리고 변색되면 안 되고, 줄줄 흘러내리지 않고 착용감 좋아야 하고, 또 주방에 두었을 때 거슬리지 않는 색감이어야 한단 말이죠. 그래서 수많은 시도 끝에 드디어 정착한 고무장갑이 이 라이펍 고무장갑이에요. 와, 이거 저는 진짜 이거 저도 인스타 보고 구매를 했는데 지금 구매하고 몇 달째 사용하고 있는데도 이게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던 거 바로 가져온 거거든요. 아직도 새 거 같아요. 이게 칼로 막 긋고 구멍 내려고 해도 흠집 하나 안 나고, 또 이게 착용감도 너무 좋고, 이걸 꼈을 때 진짜 팔목 위로 되게 길게 올라와가지고 옷이 하면서 빠져나오거나 고무장갑이 흘러내리지도 않아요. 그리고 그냥 주방에 둬도 너무 깔끔한 화이트 색상이라 거슬리는 거 없이 너무 예쁩니다. 흰색인데 변색도 없어서 진짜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5개에 18,000원대인데 그냥 고무장갑보다 훨씬 오래 써서 가성비도 너무 좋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고무장갑에 완전히 정착을 할 예정입니다. 고무장갑 마음에 드는 거 못 찾으셨던 분들은 이 고무장갑 정말 강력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요즘 진짜 제 필수템, 없으면 불안한 아이템인데요. 바로 이 누븐 살균 탈취 스프레이입니다. 저희 집에는 두 마리 동물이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탈취도 중요하고 살균도 좀 중요하거든요. 특히 거실 화장실을 아예 강아지 화장실로 쓰고 있기 때문에 악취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냄새를 해결하려고 그냥 화장실에 작은 디퓨저 하나 놓고 치울 때마다 반려견 전용 탈취제를 사용을 했는데 이러니까 냄새가 섞이더라고요. 반려견 전용 탈취제의 그 인공적인 향 때문에 진짜 머리가 아플 정도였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이 누븐 제품을 알게 됐는데 향도 은은하고 진짜 자연스러운 풀냄새인데다가 냄새 분자를 아예 분해하는 탈취제고 살균 효과도 무려 99.9%까지 있는 제품인 거죠. 이거 사용하고 나서부터는 진짜 화장실 냄새도 너무 잘 잡히고 이 향이 은은한 숲속 냄새같이 풀냄새가 너무 좋아서 자꾸 중독돼가지고 보이는 곳마다 뿌려주고 있어요. 생각보다 우리가 매일 빨지 못해서 찝찝한 물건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불, 베개, 소파도 그렇고 룸슈즈나 운동화 등등 세균이랑 냄새 신경 쓰이는 곳들에 뿌려주면 살균도 되고 향도 좋으니까 진짜 끝없이 쓰게 되더라고요.
이게 상세 페이지 들어가 보면 담배 냄새부터 생선 그리고 고기 굽고 난 냄새까지 탈취가 되고 아기와 반려동물 있는 집에서도 안전하게 사용 가능하다고 해서 저도 안심하고 쓰고 있어요. 제가 원래도 이 에어라퍼 분무기 되게 좋아했는데 입자가 정말 곱게 나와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제가 다른 살균 탈취제도 써봤는데 분사 입자가 너무 커서 침구류에 뿌리기에는 막 너무 많이 젖어버려가지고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이런 리필용 있는 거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리필용도 이렇게 대용량이고 따르기도 쉽게 팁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미니 사이즈까지 있어가지고 저는 얼마 전에 차 세차하고 이거 향기 좀 뿌려줄 거 없나 하다 딱 이거 휴대용 사이즈가 생각나서 차에 두고 사용하고 있어요. 이런 발판 같은 데에도 많이 뿌려주고 에어컨 쪽이나 살균도 된다고 하니까 편하게 뿌려주면 향기 진짜 너무 좋습니다. 냄새를 제거하는 탈취제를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거 진짜 한번 써보세요. 완전 꿀템입니다. 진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드리고 싶었던 건데 바로 이거 복음자리 토스트용 잼이에요. 이건데 이 토스트 잼은 제가 편의점 갔다가 우연히 발견을 했는데 이걸 보는데 왠지 너무 맛있을 것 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리뷰를 찾아보려고 해도 완전 신상이라서 리뷰도 한 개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한번 도전해보자 하고서 사봤어요. 근데 이 잼 정말 대박입니다. 이게 마요네즈, 양파, 체다치즈 조합으로 만들어진 잼인데 이거 먹어보고 진짜 너무 맛있어서 소리 질렀거든요. 진짜 보물을 발견한 것 같은 느낌? 이게 정말 좋은 게 별 재료를 안 넣어도 소스가 워낙 맛있으니까 진짜 완벽한 토스트 맛이 나요. 저는 식빵, 치즈, 햄 딱 이 세 가지 재료로 원팬으로 만들어 먹거든요. 딱 이삭 토스트에서 해주는 것처럼 버터 두르고 그 팬에다가 식빵 굽고 햄 굽고 그 다음에 소스 바르고 치즈 올려서 딱 합체해가지고 앞뒤로 살짝만 노릇하게 구워주면 그렇게 해주면 끝이거든요. 근데 이게 이삭 토스트 키위 소스 맛이랑 거의 비슷한가 했는데 또 그거랑은 살짝 달라요. 근데 정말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할 때 저는 햄은 마켓컬리에서 파는 사각 잠봉햄으로 사용했는데 이 햄도 정말 추천드립니다. 이게 햄 한 장 사이즈도 크고 한 팩에 400g짜리 사면 정말 많이 들어있어서 되게 되게 오래 먹더라고요. 이게 그냥 토스트 햄이 아니고 잠봉햄이라서 식감도 좋고 햄 자체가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끼니 때워야 할 때 5분 만에 맛있는 토스트를 만들 수 있어서 매일 저는 뭐 먹을지 고민이 됐었는데 그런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될 진짜 꿀템이 되었습니다. GS25 편의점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토스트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꼭 한 번만 드셔보세요.
그 다음은 겨울 필수템 수면 양말인데 이거 진짜 크죠? 무인양품 제품이에요. 숙면하는데 수면 양말을 신고 자면 좋다고 해서 찾아보기 시작했는데 블로그에서 어떤 분이 수면 양말 정말 좋아하는데 무인양품 거가 최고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한번 사봤는데 진짜 좋더라고요. 저는 원래 수면 양말을 잘 신지 못하는 편이거든요. 발에 땀도 좀 많고 발목이 조이면 불편하고 또 너무 넉넉하면 자는 동안 벗겨져 버리고 해서 오래 못 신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거 살 때도 일부러 사이즈 제 발보다 좀 더 크게 샀는데 조금 크긴 하지만 확실히 편해요. 그리고 무인양품 수면 양말은 수면 양말인데도 신기하게 이게 따뜻한데 땀이 안 난다는 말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게 진짜일까 했는데 진짜 이 수면 양말은 한참 하루 종일 신고 있어도 발에 땀이 안 나요. 그래서 오래 신고 있어도 너무 쾌적하고 뽀송뽀송하고 보들보들하게 신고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구조가 다른 수면 양말이랑 좀 다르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옆에 딱 박음질이 이렇게 라인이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생긴 형태 덕분에 자면서 벗겨지지도 않고 발목도 되게 여유 있게 나와서 조임도 전혀 없고 길이도 너무 길어서 정말 편해요. 그리고 수면 양말 신고 자니까 이불 밖으로 발이 나가도 시렵지가 않고 발끝까지 따뜻하니까 진짜 수면의 질이 높아진 느낌이 들더라고요. 정말 푹 잠이 들어서 요새 이 수면 양말 덕분에 진짜 꿀잠 자고 있어요. 저는 이거 너무 편하고 부들부들 촉감도 좋고 따뜻해서 요새는 룸 슬리퍼 대신에 이거 신고 다녀요. 정말 벗기가 싫은 완전 꿀 아이템입니다. 수면 양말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수족냉증 있으신 분들은 이 무인양품 수면 양말 한번 구매해보세요. 그 다음은 이건데요. 이거는 그냥 전구가 아니라 티피링크 스마트 전구예요. 여기 제품 저는 CCTV도 사용하고 와이파이 증폭기도 사용하고 좀 여러 개 쓰고 있는데 가격도 저렴하고 성능도 좋아서 정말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이 스마트 전구도 있는데 친구가 너무 잘 사용한다고 진짜 인생템이라고 해서 저도 구매를 해봤거든요. 사용해보니까 왜 인생템이라고 하는지 알겠더라고요. 매번 저희 집에 무드등을 켜고는 싶은데 저녁 시간 돼서 일부러 켜려고 하니까 귀찮아서 잘 안 켜게 됐었는데 이 전구는 앱으로 타이머 설정을 해서 밤부터 자기 전까지만 딱 켜지게 설정을 해두니까 알아서 켜지고 꺼져요. 근데 이게 너무너무 편합니다. 그리고 누웠다가 불 끄려고 일어나는 것도 진짜 귀찮잖아요. 그럴 때도 이 앱으로 조작할 수 있으니까 일어나지 않고도 껐다 켰다 할 수도 있고 앱 사용하기도 편하고 밝기도 원하는 대로 조절할 수 있어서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 점이에요. 저는 따뜻한 색상에서 밝기 조절만 되는 제품으로 구매했는데 컬러가 다양한 모델도 있으니까 흰색 불부터 따뜻한 불 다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 모델 구매하시면 훨씬 더 편하실 거예요.
호텔도 가면 방의 모든 조명을 다 리모컨으로 조작하잖아요. 이게 누워서 방 조명을 맘대로 조절하니까 진짜 호텔에 온 것 같은 느낌도 들고 너무 편하더라고요. 밤마다 불 끄러 일어나기 귀찮으셨던 분들이나 불 끄고 바로 잠 못 드는 분들께 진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그 다음은 제 분신처럼 항상 함께 있는 아이템이라 인지조차 못하고 있던 아이템인데요. 바로 이 트라텍 마사지건입니다. 마사지건 종류 진짜 많잖아요. 그래서 고르기가 더 힘든 제품 중에 하나인데 저 지인 중에 물리치료사 하고 계신 분께 추천해달라고 물어봤더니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추천해주신 제품이 이거였어요. 그때 당시에는 마사지건을 호기심으로 구매해볼까 약간 생각했던 터라 5만원대 정도 되게 저렴한 제품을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제 생각보다 가격대가 좀 더 있어서 이거는 9만원대거든요. 그래서 좀 고민을 했었는데 물리치료사 선생님께서 추천해주신 제품이기도 하고 이왕 사는 거 한 번에 괜찮은 걸로 사자 하고 구매를 했었어요. 그러고 딱 처음 사용해보는데 진짜 소름이 쫙 돋을 정도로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이게 진짜 컴팩트한 사이즈잖아요. 되게 조그맣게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인데 그립감도 너무 좋거든요. 근데 이렇게 하면서 쓰는 건데 파워는 진짜 강력해요. 정말 알차게 단단하게 잘 만들어진 느낌인데 저는 원래 이런 마사지 제품 그렇게 좋아하는 편이 아닌데도 얘는 꼭 달고 살아요. 많이 걷거나 인테리어, 집안 꾸미느라 팔에 힘 많이 쓴 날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얘로 풀어주고 자는데 한번 싹 풀어주면 진짜 너무 시원하고 그 다음날 완벽하게 회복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사이즈도 작으니까 장거리 운전할 때나 여행 갈 때 이 마사지건 꼭 챙겨가서 활동 많이 한 날 저녁에 풀어줍니다. 파워가 너무 세서 저는 1단계에서 2단계까지만 사용해도 충분하더라고요. 팁도 너무 많지 않고 딱 필요한 3가지만 있어서 그래서 더 좋고 지금 3년 넘게 쓰고 있는데 고장 한 번 안 나고 아직도 너무 멀쩡하게 잘 쓰고 있습니다. 목 근육이나 종아리 근육 잘 뭉치고 붙는 분들, 그리고 허리랑 팔 다 한 손으로 너무 쉽게 되니까 항상 몸 뻐근하셨거나 마사지건 고민 중이셨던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릴게요. 네, 오늘은 제 삶의 질을 아주 윤택하게 바꿔준 제가 찐 애정하는 아이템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실생활에서 만족도 높은 제품들이니까 평소 불편하거나 필요하다고 느끼셨던 제품들 있으시면 한번 사용해보세요. 제가 소개드린 제품들 중에서 링크 있는 것들은 다 정리를 해서 댓글로 공유 드릴 테니까 거기 확인 한번 해주세요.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만의 삶의 질 상승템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 있다면 그것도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요즘 삶의 질 상승템 발굴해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그럼 안녕!